한화 이글스로 이적한 내야수 심우준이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면서 여러 생각을 안고 준비 중이다. 한화는 에프에이 시장 개막 후 첫 계약으로 심우준을 영입했다. 계약 규모는 사 년 최대 오십억 원으로 이천십사 년 이 차 특별지명 십사 순위로 케이티 위즈에 입단한 심우준은 이천십오 년 일 군에 데뷔해 통산 천칠십이 경기에 출전, 칠백이십육 안타, 이백칠십오 타점, 사백삼 득점, 백오십육 도루, 타율 영 점 이오사를 기록하며 이제는 한화의 일원이 되었다. 에프에이로 새로 영입된 선수들이 스프링캠프 출국 시 보통 인사를 하지만 심우준과 엄상백은 김경문 감독의 제안으로 지난해 십일월 일본 미야자키에서 열린 마무리 캠프에 먼저 참여해 한화 선수들과 먼저 얼굴을 익혔다. 비록 훈련은 할 수 없었지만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친밀감을 쌓았다. 김경문 감독은 식사도 함께하고 주장인 우준이와 상백이도 만나 팀 문화를 전달하고 또래 선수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며 두 선수를 마무리 캠프에 초대한 이유를 설명했다. 심우준은 훈련 분위기가 정말 실전처럼 열정적으로 진행되고 있었다. 호흡만 잘 맞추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노, 시완이와는 이미 얼굴을 아는 사이였고 안, 치용이 형과는 마무리 캠프 때 많은 대화를 나눴다. 제, 은성이 형도 잘 챙겨줘서 이제는 경기를 하면서 더 이야기할 것 같다고 말했다. 큰 금액을 투자해 데려온 만큼 심우준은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한화의 주전 유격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심우준은 자신이 우선순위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경쟁을 통해 사 년 동안 우선순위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강조했다. 수비와 주루에 자신감을 가진 심우준은 타격에서도 한 단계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는 영상 분석을 하면서 타격 스타일을 연구했다. 은성이 형과 비슷한 스타일이라 김민호 코치님도 그 스타일을 원하는 것 같았다고 말했다. 심우준은 뒷다리가 고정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스타일이다. 원래 은성이 형이 엘지에 있을 때부터 배우고 싶었고 캠프에서 많은 질문을 했다고 덧붙였다. 이번 시즌 목표는 타격의 성장이었다. 심우준은 타격에서 세부적인 부분에 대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성장에 집중하면 팀 성적도 올라가고 나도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도루왕에 대한 질문에는 도루왕 해야죠. 팀이 원하니까요 라며 웃었고 심우준은 이천이십 시즌 도루 서른다섯 개로 도루왕을 차지한 바 있다. 도루에 대해 묻자 그는 조, 수행이가 너무 많이 해서 그냥 일 등 하면 많이 하는 거니까 도루왕을 하겠다고 말했다. 영 점 육사구 분 한화가 가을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숫자.
그리고 심우준, 이천이십오 시즌 한화 이글스의 성패를 결정할 핵심 숫자이다. 지난 시즌 한화는 육십육 승 이 무 칠십육 패로 팔 위로 시즌을 마쳤다. 중반 이후 반격을 노렸지만 마지막에 힘이 떨어지며 팔 위로 마감했다. 이천십팔 년 삼 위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이후 구 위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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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위에 이어 팔 위로 끝을 맺었다. 부진의 원인으로 딱 하나를 꼽자면 바로 수비이다. 눈에 띄는 수비 기록은 나쁘지 않다. 한화는 팀 실책에서 최소 오 위, 백오 개, 수비율에서 오 위, 영 점 구팔공를 기록했다. 실책의 수가 수비력에 좋고 나쁨을 보장하지 않는다. 오히려 실책이 적다면 수비 범위가 좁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수비율은 자살보살, 자살보살 실책으로 계산되며 기본적인 수비력을 평가하기에는 부족하다. 실책과 마찬가지로 처리하기 어려운 타구를 건드리지 않으면 수비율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팀의 실제 수비력을 나타내는 수비 효율은 영 점 육사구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렀다. 더알은 인플레이 타구를 아웃으로 연결한 비율로 장기적으로 팀 단위 수비력을 평가하기에 적합하다. 메이저리그처럼 디쓰리나 유제타를 사용하면 좋겠지만 KBO 리그에서는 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지표로 평가된다. 영 점 육사구가 얼마나 낮은 수치일까? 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에 따르면 KBO 리그 열 개 구단 체제 이후 다섯 번째로 낮은 수치다. 일에서 삼 위는 각각 이천십육 년 영 점 육사삼, 이천십오 년 영 점 육사오, 이천십팔 년 영 점 육오일에 케이티 위즈가 차지했다. 사 위는 이천십칠 년 삼성 라이온즈 영 점 육오칠이다. 케이티가 일 군에 첫 진출했을 때를 고려하면 사실상 두 번째로 낮은 수치인 셈이다. 내야 수비에 대한 불안감이 감지된다. 한화는 팀 내 실책이 칠십일 개로 에스에스지와 함께 세 번째로 많으며 수비 승리 기여도 더블알는 마이너스 삼 점 육삼으로 리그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다. 스태티즈의 더블알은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수치는 아니지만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동안 한화의 기록이 계속 낮게 나온 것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따라서 심우준의 역할이 중요해졌다. 한화는 이천이십사 시즌 후 심우준과 사 년 최대 오십억 원, 보장 사십이억 원, 옵션 팔억 원 계약을 체결했다. 당시 손혁 단장은 심우준은 백 경기 이상 출전할 수 있는 꾸준함과 안정적인 수비로 내년 시즌 센터라인 강화를 이끌 수 있는 선수라며 그를 영입한 이유를 설명했다. 심우준은 빠른 발과 넓은 수비 범위가 특징이다. 현재 KBO 리그에서 주전 유격수들 중 수비력만큼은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넓은 수비 범위와 강한 어깨를 갖추고 있어 팀의 수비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선수다. 이전에는 송구가 불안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완벽한 수비수로 성장했다. 심우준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한화의 투수진이 땅볼 유도 비율이 높다는 점이다. 이천이십사 년 땅볼 비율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리그 사 위를 기록했다. 류현진 오십일 점 사 퍼센트, 박상원 오십 점 오 퍼센트, 라이언 와이스 사십구 점 오 퍼센트, 문동주 사십팔 점 구 퍼센트 등 주요 투수들도 대부분 땅볼 유도형 투수들이다. 이러한 땅볼 투수들이 효과를 보려면 안정적인 수비가 필수적이다. 물론 한 명의 선수 영입으로 전체적인 수비력이 바로 개선되긴 어렵다. 그러나 김경문 감독은 수비에 있어 타협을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다. 김경문 감독은 이십 일 스프링 캠프지인 호주 멜버른으로 떠나면서 작년엔 실책으로 기록되지 않았지만 보이지 않는 실책이 많았다. 기동력을 보강해 팬들이 한화 야구가 많이 달라졌다고 느낄 수 있는 시즌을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한화는 이천이십오 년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시대를 열게 된다. 새 구장과 함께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선 수비가 핵심 요소가 될 것이다. 김경문 감독은 한화가 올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기 위한 주요 과제로 수비를 꼽았다. 마무리 캠프에서부터 수비 훈련에 집중하며 준비해왔고 심우준은 새로운 팀에서 적응하며 내야진과의 호흡을 맞춰야 한다. 심우준은 시완이랑은 이전부터 알고 지냈고 치홍이 형과는 마무리 캠프 때 많이 얘기했다. 은성이 형이 잘 챙겨줬고 많이 대화했으니 이제는 서로 플레이를 통해 더 얘기하면 될 것 같다고 내야진과의 협력에 대해 말했다. 높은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하고 한화에 합류했지만 심우준은 경쟁이라는 말을 강조했다. 그는 내가 우선순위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임할 것이다. 케이티에서부터 계속 경쟁을 해왔고 그 덕분에 나도 많이 성장했다. 여기서도 계속 성장하려면 경쟁을 통해서 우선순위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밝혔다. 수비뿐만 아니라 타격에서도 발전을 보여줘야 한다.
심우준은 비시즌 동안 타격 영상을 보며 많이 연구했다. 내 타격 스타일이 약간 은성이 형과 비슷한 면이 있다. 내가 바꾼 타격 폼이 김민호 타격 코치님이 원하는 스타일이고 은성이 형과도 잘 맞는 것 같았다고 설명했다. 그는 이전부터 채은성의 타격을 주의 깊게 보았고 은성이 형이 엘지에 있을 때부터 타격 스타일을 따라하고 싶었다. 이제는 은성이 형에게 많이 물어보고 배우려고 한다고 말했다. 또 뒷발이 잘 안 박히고 타격 시에는 앞으로 전진하는 스타일로 중심 이동을 한다는 타격 포인트를 덧붙였다. 시즌 목표에 대해 묻자 심우준은 타격에 대해 너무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면 스트레스가 생길 것 같아 그냥 타격에서 더 성장하는 것이 목표다. 타격에서 성장하면 팀 성적도 오르고 나도 성장할 것이라고 말했다.